도심 인근의 대물터를 찾아온 꾼. 만물이 소생하는 봄이 왔지만 꽃샘추위로 일교차는 크게 벌어지고 아직도 날씨는 쌀쌀한 편이다. 대편성을 하며 오늘 이곳에서 산란기가 다가온 멋진 대물과 마주하길 꾼은 기대해본다. 드높은 하늘을 등지고 조심스레 채비를 안착시켜보는데 오늘은 대편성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 같다. 장대 위주로 대편성을 하다 보니 채비를 원하는 포인트에 안착하는 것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닌 듯하다. 과연 이곳에는 어떤 붕어들이 살고 있을지 설레는 마음을 품고 하루 낚시를 시작한다.
봄이 찾아오긴 했는데 기온차가 지금 굉장히 심합니다. 뭐 십 도 이상 나오고, 어, 새벽 기온은 뭐 영하로 떨어질 때도 있고, 그래서 아, 봄이라기보다는 약간 꽃샘추위가 나오면서, 어, 꽃샘추위가 시작하면서 조금 좀 날씨가 많이 쌀, 쌀쌀해졌습니다. 아침 기온도 내일 아침 영하 일 도 예보가 되어 있는데, 아, 일단 평정에, 어, 약간, 아, 상류권입니다. 제상류권인데 그래도 부들이 잘 발달되어 있고 물색도 양호하기 때문에 기온이 좀 떨어져도, 어, 그래도 시기가, 아, 삼월 말, 아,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곧 산란이 임박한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도 붕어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최적의 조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도 일단 최상류, 어, 수초밭에 앉았고, 어, 일단 오늘은 좀 짱대들을 많이 폈기 때문에 바람이 불면 좀 고생스럽지만 오늘은 날씨가 그래도 햇빛은 안 나도 날씨는 좋습니다. 오늘 꾼의 선택 멋진 붕어를 만나기 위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일단 그릇대를 먼저 개고 아, 여기가 외래어종이 블루길도 있고 배스도 있고, 아마 지렁이는 새벽에 잠깐, 아침에나 새벽에 잠깐 쓸 생각하고 오늘은 글루텐 낚시로 아마 집중 공격해 보겠습니다. 낮인데도 햇빛이 안 뜨니까 쌀쌀하네요. 일단 옥수수는 오늘 옥수수는 네 개만 딱 껴보고 나머지는 글루텐 낚시로 가겠습니다. 어우, 안 들어가네.
도시 속에 있다지만 여유로운 분위기에 만족스럽다. 도심 근처에 이런 대물터가 있다는 것은 꾼들이라면 큰 즐거움일 수 있다. 멀리 가서 즐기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가까운 도심에서 대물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것은 마치 보물찾기에서 나홀로 보물을 찾은 듯한 느낌을 준다. 부디 이곳에서 묵직한 대물과 마주할 수 있기를 바라본다.
이곳은 도심 속에 어, 숨어있는 대물터입니다. 약간 소음은 조금 있고 불빛도 약간 어, 밤 되면 있을 겁니다만 그래도 사이즈가 좋은 붕어, 멋진 붕어가 나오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봤는데, 어, 지금 이 저수지 같은 경우는 제 방이 좌측에 있으면서 어, 골이 좌측 골 하나 우측 골 하나 양쪽 골이 두 개인데 지금 제 방에서 가까운 골, 에, 에, 상류권에 앉았습니다.
어, 꽃샘추위가 계속 있다 보니까 지금 최상류 긴 골까지는 붕어가 안 들어오고 일단 제방 가까운 골, 어, 그러면서 좀 짧은 골에 수초가 많은 그쪽에 어, 붕어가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제방 가까이 있는 골자리 포인트에 일단 수초가, 부들 수초가 잘 발달된 곳에 앉아 있습니다. 어, 수심은 대략 한 구십 센티미터에서 한 일 미터 이십 권까지 나오는데, 그래도, 어, 물색이 양호하기 때문에 수초 언저리나 수초 바깥쪽이나 아, 일단 공략하기가 포인트가 상당히 좋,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어, 어, 블루길 배스가 있기 때문에 미끼는 글루텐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는 열린 공간이고 좌우측은 부들이 약간 빽빽한데, 어, 빽빽한 곳에 약간씩은 열어서, 어, 시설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좌우, 좌우측 다섯 대, 여섯 대, 여섯 대 정도. 야, 이 오륙대에서는 한 마리가 꼭 나올 것 같은 분위기인데 나와줘야 되는데 거기가.
긴대를 원하는 포인트에 넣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며 채비를 안착시켜보는 꾼. 집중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채비가 잘 안착되길 바라면서 몇 번의 시도를 해본다. 밤에 만날 멋진 대물의 찌올림을 상상하며 정확한 위치에 채비를 던져 넣는다. 오늘은 한 번의 채비가 안착되지 않는 것 같다. 여러 번 시도를 해보며 신중하게 채비를 안착시켜본다. 더 공을 들여서 몇 번에 걸치더라도 채비를 정확하게 두는 것을 목표로 한다.
아, 항상 뭐 수초, 어, 대물낚시에서는 어, 채비를 튼튼하게 쓰는 것은 기본이지만은 이제 미끼에 따라서 바늘 크기는 조금, 어, 크기를 달리할 수는 있습니다. 저는, 어, 원줄은 카본 항상 오 호를 씁니다. 어, 수초가 워낙 질긴 수초들이 많기 때문에 수초 안쪽에 공략할 때는, 어, 원줄이 한 번씩, 어, 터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카본 오 호를 쓰고 있고, 어, 목줄은 모노 사 호에 지금 요즘 봄에 같은 경우는 감성돔 사 호 바늘을, 어, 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글루텐이나, 어, 지렁이 낄 때 그래도 지렁이 서너 마리 이상 낄 수 있는 그런, 어, 바늘을 택해서 감성돔, 어, 사 호 바늘을, 어, 쓰고 있습니다. 또 찌 부력은 보통, 어, 오 그램 전후, 어, 그리고, 어, 찌 길이는 보통 삼십오에서 사십 센티미터 전후, 어, 그런 사이즈를, 어, 보통 쓰고 있습니다. 봄에는 짧은 찌가 아무래도 많이 좋-, 좋긴 하, 하지, 하겠지만 얕은 수심을 공략하기 때문에 보통 삼십오 찌가 그래도, 어, 찌원 보기도 좋고, 어, 많이 좋, 음, 어, 쓰기도, 어, 편할 것 같아서 보통, 보통 삼십오에서 사십 센티미터 그 기준으로, 어, 선택해서 쓰고 있습니다.
최근 마리수 조과로 손맛은 실컷 봤던 터라 자잘한 재미보다는 좀 더 시원한 입질을 보고자 이곳을 선택했던 꾼. 도전하는 마음으로 큰 욕심 없이 시작한 낚시지만 그래도 붕어의 얼굴이라도 보고 가면 좋으련만. 어서 빨리 밤이 찾아와 멋진 찌올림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해본다.
오늘은 최상류권에 앉으면서, 어, 수심이 그렇게 많이는 나오지 않습니다. 이 봄철에는 뭐 찌만 써도, 어, 붕어가 나온다 그러는데, 아, 그래도 지금 수심이 한 칠십 센티미터에서 일 점 이 미터까지 나옵니다.
지금 일 번대하고 좌측 우측 부드러운 안쪽에 넣는 것들이 수심이 좀 얕고, 어, 중앙에 열린 공간에 넣-, 넣는 찌들은 수심이 조금 깊습니다. 그래서 한 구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이십까지 나오는데, 밤에 붙으면은 아마 얕은 수심까지 나오겠죠. 근데 아침에 입질을 들은다면 가쪽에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수심이 얕기 때문에 아침에 입질 들어오면 좀 긴 데에서 들어오거나 언저리 쪽에서 들어오거나, 가장 오늘 짧은 데가 이십팔 대, 가장 긴 데가 오십팔 대까지 오늘 열네 대 편성했습니다. 미끼는 지금, 음, 옥수수 네 개, 나머지는 다, 어, 올 글루텐입니다. 어, 글루텐에, 어, 최근에 뭐 붕어가 잘 나왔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 글루텐을 강력 추천해서 오늘 글루텐으로, 어, 거의 승부를 보겠습니다. 아, 지금 아마 물속에서는 수초가 싹이 없-, 뭐 지금 올라오고 있을 겁니다. 물속에서는. 지금 아직까지는 뭐 걸려 나오거나 그런, 어, 흔적은 없, 없어도 일단 물속에서는 지금 수초가 지금 올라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부두 수초가 빼짝빼짝 올라올 때가 가장 낚시하기는 좋고 조황도 좋은데 조금 이르긴 하죠.
수초도 물속에서 싹을 틔우는 봄. 붕어들 역시 산란기라 분주할 것이다. 하지만 아직까지 쌀쌀한 날씨에 찌에는 그 어떤 미동도 느껴지지 않는다. 밤 시간을 버텨줄 방한복을 갖춰 입고 밤낚시를 대비하는 꾼이다. 아직 낮이 길지 않아 저녁 시간이 되니 금세 주변에 어둠이 내려앉았다. 케미의 불빛이 더욱 환해지는 시간. 찌의 움직임이 더 잘 보이기 시작한다. 하늘에는 붉은 달만이 주변을 비춰주고 있다. 달이 비추는 밤. 꾼은 오롯이 앉아서 붕어의 입질을 기다려본다.
아, 이제 개미 불빛이 잘 보이는 그런 시간입니다. 어두워지면서 그래도 조명이 한두 개 꺼지면서 개미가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아, 지만 올라와주면 좋겠는데 아직은 지가 미동이 없습니다. 아, 이제 새벽 시간으로 가면은 그래도 한 번은 올라올 거라 기대하면서 아침에 한번 좀, 아침까지 집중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래도 한 번은 적어도 올라오지 않을까요? 아, 지금 한 번씩 라이징도 한 번씩 하고 그런 거 보면은 어, 지금 활성도는 지금 붕어들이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먹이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자, 때가 되면 한 번은 들어오겠죠.
아무 소리도 없는 고요한 밤. 케미의 불빛을 예의주시하지만 여전히 어떠한 미동도 감지되지 않고 있다. 추위와 지루함을 이기기 위해 미끼라도 교체해가며 쉬지 않고 꾸준히 붕어의 입질을 기다려본다. 꾼의 기다림이 무색할 정도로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버리고 아무런 소식 없이 아침이 밝아온다. 대물터는 복불복이라지만 그래도 입질 한 번 주지 않는 것에 서운한 마음이다. 어느새 완전한 동이 터올랐고 주변도 환히 보인다. 그래도 아침에는 입질이 들어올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찌를 바라본다.
아, 입에 걸리지도 않는다니까, 조그만 해갖고.
이봐, 이렇게 조그마한 게 나와. 이 조그마한, 이 블루길이 이렇게 조그만해. 그러니까 입에 넣지도 못하지. 아, 야, 밤새 시가 말뚝이 이런 시간을 보내고 아침을 맞았는데도 아침에도 여전히 찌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일단 아침 낚시가 그래도 잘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침에 좀 집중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 블루길 때문에 지금 지렁이는 거의 쓰지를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두 대는 지렁이를 한번 계속 써보겠습니다. 워낙 작아가지고 바늘을 삼키지를 못하네요. 지렁이 끝만 살살살 물고 다니면서.
입질이 통없어 답답한 마음에 지렁이로 교체해봤지만 나오는 건 블루길 뿐. 추위는 몸을 에워싸는데 여전히 붕어들의 입질은 보이지 않는다.
아우, 춥네, 바람 부니까.
어쩌면 이리도 입질이 없을 수 있을까. 오늘은 허탕인가 싶어 아쉬움이 남는다. 말 그대로 한방터라 입질이 없을 수도 있다고 생각은 했지만 막상 제대로 된 입질 한 번이 없으니 착잡한 마음이다.
그동안 아, 봄철에 몇 번 그래도 얼추 마릿수를 해서 이번에는 마음 먹고 아, 좀 큰 사이즈를 어, 노려보고 한방터를 들어왔는데 어, 시원하게 에, 꽝입니다. 아, 그래도 여건은 포인트 여건이나 물색 여건이나 어, 다 괜찮았는데 일단 입질이, 붕어 입질은 전혀 받지를 못했습니다. 한 가지라도 뭐가 아, 맞지 않았기 때문에 붕어가 아마 연안으로 접근하지 않, 접근하지 않, 않았으리라 생각하고, 아, 아마 포인트가 선택이 조금 또 더 얕은 곳을 어, 선택해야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고, 하여튼 마음이 조금 머리가 좀 복잡하게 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음 시간 또 어, 멋진 거 찾아서 멋진 붕어 어, 기대하면서 다음 시간 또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시원하게 꽝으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도 멋진 거 찾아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